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얼한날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해 드시는 편인가요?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플레이팅에도 관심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집에서 종종 음식을 만들어 먹다 보니까 플레이팅에도 관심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저는 집에서 샐러드를 자주 먹는 편이어서 예쁘게 담아서 먹으면 더 맛깔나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아티진 나뭇잎 플레이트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이 제품을 주문한 오월을 기준으로 전 품목이 무료 배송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배송비 걱정이 없이 예쁜 플레이팅 그릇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요즘 안 그래도 홈카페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고 집콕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집에서 요리를 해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그릇 제품이다 보니까 깨지지 않게 엄청나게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서 도착을 했고, 요거 하나씩 열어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짠! 일단 제가 주문을 한 이 아티진 나뭇잎 플레이트는 도자기 소재로 된 그릇으로, 도자기 그릇은 흙을 천삼백 도에서 천오백 도의 높은 온도에서 구워냈을 때 자기라고 하고, 요거보다 낮은 온도에서 구웠을 때는 도기라고 한다고 해요. 일단 제가 주문을 한 사이트에서는 화이트 라품, 화이트 로메인, 그린 모던, 그린 파인트리, 화이트 멀베리, 그린 케일, 그린 페릴라, 화이트 캐비지 이렇게 여덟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저는 샐러드를 자주 먹는 편이라서 그린 컬러랑 어울릴 수 있게 그린 모던 컬러하고 그린 케일 컬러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그릇을 준비를 했어요. 요게 그릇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나뭇잎의 무늬와 결, 그리고 색감까지 완전 비슷하게 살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플레이팅 그릇들 중에서도 나뭇잎의 겉모양을 흉내낸 그릇들이 꽤 많이 있지만 이렇게 줄기랑 잎맥까지 같이 표현을 해낸 그릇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그릇의 표면이 실제 나뭇잎 색깔 같은 느낌이 있어서 같은 음식을 담아내더라도 좀 더 신선하게 보이고 푸릇푸릇하게 보일 수 있는 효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은 이게 완벽하게 평평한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여서 음식을 담았을 때도 안정감 있게 담아내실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옆으로 넘치기도 쉽지 않게 되어 있어서 미리 담아내고서 옮기실 때도 굉장히 편하겠더라고요. 일단 요 아티진 나뭇잎 플레이트 제품들은 글로벌 인증 발행 건수 일 위 검인정 기관인 비브이에서 테스트 및 검사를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화학 유독물질을 포함을 하지 않고 있는 제품이고 안전을 검증을 해서 독일의 엘에프지비 그리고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미국의 식수안전 그리고 독성물질관리법으로 구백구십이 종의 유해물질 테스트를 모두 통과를 해서 캘리포니아의 프로프 육십오를 통과한 제품입니다. 여기에 프랑스의 디지씨씨알에프라는 것도 통과를 하고 세계 최대 소비재 박람회인 독일의 암비안테 전시회에서 이 회 연속으로 초청이 된 브랜드 상품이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그릇은 전자레인지랑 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에도 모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도자기의 특성상 강한 충격이나 급작스러운 온도 변화에는 주의를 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럼 이 그릇들로 플레이팅 한번 해보러 갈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그릇으로 플레이팅을 해봤습니다. 어때요? 조금 더 맛있어 보여지지 않았나요? 이렇게 일반 그릇들하고는 다르게 그냥 담아도 더 먹음직스럽고 예쁘게 담아서 보여줄 수 있는 플레이팅 그릇인 아티진 나뭇잎 플레이트 그릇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아티진 나뭇잎 플레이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나 다른 디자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을 구매를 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